대방강불 화엄경 용수보살약찬게 나무화장세계 비로자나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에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하엄 전법륜 해인삼매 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직금강신 신중신 욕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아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왕 월천자 일천자 중 도리천 야마천왕 도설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음천 면증천왕 광화청 대자대왕 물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 강념당군 수임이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해각등 우바사장 우반이 선지동자 동남녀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제제일 허군회원 선주석 미가 해탈여해당 이사비목구사선 승렬바라자행여 성견자제주동자 구주구바명리사법보예완유보암 무염조강대광 부동우바 변행해 우바라와 장자인 바시라선무상승 사자빈심바수미 비슬기러 그서인 관자제존여정 지대천안주주지심 파삼파연주야신 고덕정강주야신 희목간찰중생신 보구중생묘덕신 적정음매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계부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엄망구반야 아야부인 천주강 편우동자 중예가 현승경구 회탈자 율양자 무승군 최적적파라문자 덕생동자 유덕녀 미륵보살문수등 보현보살미진주 어차법회운집내 상수비로자나불 어연하장세계해조하장엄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부여시상설법 6664급여 3일 11일 역부일 세주묘업열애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노사나 열애명호사성체 강명악품문명품 정행연수수미장 수미정상개참품 보살십주범행품 발신공덕명법품 불승야마정궁품 야마정궁개참품 시뱅품명무진장 불승도솔정궁품 도솔정궁개참품 십애안급 십지품 십정십통십인품 아승지품여수량 보살줄저불불사열애 십신상해품 열애수공덕품 보현행금 열애출 이세암포입법계 시십만개 송경 삼십구품 원만교 풍송자경신수지 초발심시변정가 안자여시국토에 심명비로자나불 대방강불 화엄경 칠처구의 재불제존보살마 설.